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원주의 옛 미군 부대인 캠프롱터의 토양 정화 사업이 완료됐습니다. 원주시와 국방부는 작년 말에 완료한 18만 제곱미터에 이어 나머지 15만 제곱미터에서도 석유물질 정화를 완료했다며 이로써 옛 캠프롱터 전역의 토양 정화가 마무리됐다고 밝혔습니다. 원주 환경운동연합은 캠프롱의 평균 석유물질 농도가 300ppm 정도로 기준치인 500ppm보다 낮아 환경에 큰 문제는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국방부를 상대로 캠프롱 소유권 이전 소송 1심에서 승소한 원주시는 2025년 준공을 목표로 캠프롱에 국립과학관과 시립미술관을 짓고 있습니다. 강원특별법 3차 개정을 앞두고 강원도가 영동권에 이어 오늘 영서권 도민 설명회를 열고 원주를 비롯한 시군별 주요 현안을 조정했습니다. 영동권인 동해안권에 이어 영서권인 내륙권, 원주, 횡성, 영월, 평창 등 9개 시군 대표들이 참석한 설명회에선 원주와 횡성을 중심으로 한 반도체, 미래차 산업 활성을 위한 규제 특례 설명과 시군별 토론이 열렸습니다. 강원도는 시군별 강원특별법 입법과제를 정리해 연말까지 정부 부처와 협의하고 내년 5월 제22대 국회 통과를 목표로 발의합니다. 작년 합계 출산율 0.94명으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던 원주시가 인구 증대 정책으로서 이민자 유치에 나섰습니다. 원주시는 오늘 커먼 원주 프로젝트를 선언하고 뉴욕과 LA 등 미주에 거주하고 있는 이민 은퇴 세대들의 원주 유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작년 10월에 미국을 방문한 원강수 시장이 은퇴한 한인들에게서 귀국을 희망한다는 이야기를 들은 것이 출발점으로 귀국을 희망하는 전 세계 200만 명 이민자들에게 원주를 홍보할 예정입니다. 원주시는 연말까지 부서별 홍보 정책 방안을 정리해 내년 초 추진단을 발족합니다. 토지 매각 대금을 받기 위해 자기 땅에 있는 묘를 연고자에게 알리지 않고 옮긴 50대 남성에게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춘천지법 원주지원은 지난해 11월 횡성에 있는 자신의 땅에서 묘를 무단으로 발굴하고 30m가량 떨어진 곳에 가 매장한 50대 땅 주인에게 분묘 발굴죄를 적용해 징역 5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해 6월 묘 60기를 모두 처리한다는 조건으로 자신의 땅을 2억 7천만 원에 판 뒤 잔금 1억 5천만 원을 받기 위해 연고가 있는 묘 9기를 무단으로 파헤치고 옮긴 바 있습니다.
두경민이 복귀한 원주 DB가 성공률 높은 외곽포를 앞세워 쾌조의 4연승을 이어갔습니다. 원주 DB는 선수들의 고른 활약을 앞세워 어제 홈경기에서 서울 SK를 91대 82로 꺾었습니다. 4쿼터 한때 강상재가 부상으로 잠깐 빠진 새 동점을 허용하기도 했지만 3점포를 잇따라 꽂아 넣으면서 승리를 지켰습니다. DB는 이날만 무려 17개 3점슛을 성공시켰고 3점슛 성공률은 45%였습니다. 두경민은 11분 동안 뛰면서 3점슛 2개를 포함해 8득점을 올리며 성공적인 부상 복귀전을 치렀습니다. 원주시가 그간 무분별한 주차 등으로 방치돼 왔던 개운동 물레방아거리 도로 정비에 나섭니다. 원주시는 그간 도로 폭이 좁고 인도가 없어 무분별한 주차 문제가 있었던 개운동 도말리길, 이른바 물레방아거리 700m 구간에 인도와 노상주차장 90면을 신설하는 등의 정비에 들어갑니다. 사업비 10억 원 정도를 투입해 설계와 보상을 마치고 내년 하반기에 착공에 들어갈 방침입니다. 원주시는 20여 년 전 물레방아로 유명했던 개운동에 물레방아 테마거리를 조성해왔습니다. 오늘 오전 11시쯤 원주시 호저면 만종리의 한 야산에서 60대로 추정되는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 남성은 나무에 목을 맨 채 발견됐고 사체 옆에는 농약병과 소주병이 놓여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찰은 남성의 신원과 최근 동선, 정확한 사망 원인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춘천지검 원주지청은 지인에게 흉기를 휘두른 60대 북한 이탈 주민 임모 씨를 살인 미수 혐의로 구속해 재판에 넘겼습니다. 임 씨는 지난달 14일 원주시 태장동 본인의 집에서 평소 알고 지내던 70대 북한 이탈 주민과 술을 마시다 말다툼이 벌어지자 흉기로 피해자 가슴 부위를 수차례 찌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사건 직후 병원으로 옮겨졌고 전치 6주 진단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평창 발왕산 천년 주목숲길이 한국관광공사 선정 2024 한국 관광의 별 본상을 수상했습니다. 발왕산 천년 주목숲길은 평창군이 산림청과 용평 리조트 등과 함께 3년 동안 32억 원을 투입해 만든 2.4km 구간의 무장애 데크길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평창군은 이달 말까지 이곳에 방문한 중증 장애인들에게 발왕산 관광 케이블카를 무료로 개방하게 됩니다. 전국 관광지 가운데 단 8곳만이 뽑힌 한국 관광의 별은 올해 관광지에 경주 대릉원과 동궁과 월지, 지속가능 관광 프로그램으로 임실 치즈 테마파크 등이 뽑혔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